우리기술 주주 여러분, 최박사는 거두절미하고 시원시원합니다. 1월 30일 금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최박사가 보기에 주가의 저점 매수 구간은 여기가 맞는 것으로 분석이 끝났습니다. 1차 8660원부터 8630원 현금 비중 50%를 투입합니다. 그 다음에 분할로 2차 7980원부터 6950원 나머지 시드 100% 투입하시면 됩니다. 현재 그 이유가 뭐냐, 최박사가 보기에는 전문 용어로 플랫 또는 박스권이라고 불리는 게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A가 3개가 나오고 A가 3개가 나오고 B가 3개로 올라갑니다. B가 3개로 올라갔죠. 이제 C가 5가지로 내려갈 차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각각의 지지와 저항대에서 주가의 움직임이 형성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저점 매수 구간이 오지 않는다면 9,840원 돌파 시장가 매수 받으세요. 또는 9,980원 돌파 시장가 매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최종 우리가 어디에 매도할 수 있냐? 최박사 이놈은 시원시원합니다. 자, 1차 목표가 9,940원 대한민국 최초로 맞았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갈 것 같아요. 1차 단기로 보고 있습니다. 11,250원부터 12,700원, 최대 16,000원대까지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여기까지 갈까요? 항상 의심이 드는 것은 검증을 해야 됩니다. 과연 이 사람이 실력이 있나 없나 검증을 하면 됩니다. 1월 21일 슈퍼 동학개미 최박사 무료 관점방에 9시 3분 우리기술 그때 가격 9,370원 17%가 폭등할 때 최박사가 어떤 단어 워딩을 치죠? 우리기술 목표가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때 가격이 9,280원부터 9,940원 도달되었고 분할 매도하겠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으며 본 사람 250분 시간 나와 있습니다. 그 어떠한 조작 흔적이 있던가요? 왔다 갔다 하죠 여러분들. 자, 맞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이 고점 놓치신 분들 9,980원이 최고점이었습니다. 최박사 얼마에 팔아라? 9,940원에 팔아 먹으라 했고요. 오차 범위를 방금 즉석 계산해 봤더니 0.4%가 났습니다. 더 열심히 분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런 매수가를 받았더라면 매도가를 받았더라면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이 하락을 굳이 맞지 않아도 됐었습니다. 심지어 우리 또 여기 잡았어요. 인증 들어갑니다. 그래서 본 영상 들어가기 앞서 내가 매수가 매도가 타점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두 글자 깔끔하게 우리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어디 있던 거죠? 항상 최박사의 영상에 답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벤트 참가해보세요. 자, 지금 보신 영상은 폭등하기 하루 전입니다. 물론 19일도 말하고 18일도 말하고 17일도 말하고 말하고 말했지만 임팩트 있는 게 하루 전 거 아니겠습니까? 15,000분이 보셨습니다. 거짓말도 못해요. 바로 고소 먹습니다. 9초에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우리는 어디에 매집해서 어디에 팔아먹을 예정이다? 최박사의 팀은 지난 8월 21일부터 1월 6일까지 3,300원부터 4,235원에 매수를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 팔아먹을 겁니다. 1차 9,280원부터 9,940원 최소 현금 50%를 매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나머지 50% 물량이 7,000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대로 끌고 갈 겁니다. 그 가격 11,280원부터 12,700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 자, 고점과 고점 이어보겠습니다. 그대로 선을 내렸더니 주가의 일정한 지지와 저항이 보이고 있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다시 올라가는, 즉 주가는 대칭 맞고 올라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이 빨간 선에서 매도하는 게 일단 맞습니다. 최 박사님 틀릴 수 있잖아요. 더 올라갈 수 있잖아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제 영상에 우리 기술 답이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지금 당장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일부러 제가 틀었습니다. 19일도 제가 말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하나 아우 잠깐만, 이거 맞죠 이거? 이거 지금 동시에 두 개가 트니까 헷갈려 죽겠습니다. 자, 제가 뭐라 그랬죠? 9,940원이 마지막이 될 거다. 이 빨간 선을 주목해라. 빨간 선을. 결국에 맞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약간의 오차가 있었습니다만 좀 귀엽게 봐주세요. 자, 그러면 최 박사가 매수가 잡아줬냐? 또 인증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과 제일 중요한 것은 신뢰입니다. 장 전에 7,980원대 제가 뭐라 그랬죠? 일단 사라, 일단 사라. 목표가는 여기다. 그리고 적어놨죠? 빠르게 쏘고 빠지 않을깡. 자, 이거 오타 났어요. 미안해요. 그래서 우리 기술 일단 여기 전략 매도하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대응이 여러분들 필요하십니다. 8,400원대 팔지 마라. 올라갈 구간 남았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대응 잘 해보겠다 했고요. 매도 사인 정확하게 알려드렸죠. 그런데 이걸 못 보신 분도 있습니다. 왜? 내가 지금 신분이 뭐다? 직장인이고 자영업자입니다. 이걸 어떻게 봐요? 그래서 바쁘신 분들 한해서 이렇게 문자 대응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간 나와 있고요. 문자로 우리 기술. 자, 이거 소통방이죠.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 우리 문자입니다. 그럼 이렇게 대응 받아볼 수 있어요. 현재가, 이 가격대, 목표가 50% 매도하라. 7,000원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끌고 가자라 했고요. 조금 아쉽지만 우리 일단 매도했어요. 얼마였더라? 9,800 얼마에 추가로 매도를 진행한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인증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대응 받아볼 수 있어요. 그런데 또 문제가 뭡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또 어려워요. 저도 옛날에 경품 같은 거 많이 전화하고 응모해 봤는데 번호를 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 거 영상 아래 제목이 있거든요.
이 댓글에다가 적어놨습니다. 이 댓글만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의 링크가 있거든요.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문의라고 나옵니다. 자, 문자로 두 글자 우리 남겨주시면 소통방 들어올 수 있고요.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분들 우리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 핵심만 빠르게 문자 대응 받아볼 수 있고, 혹시 내가 상담받고 싶다 상담 남겨주시고요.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보고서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보고서 바로 들어갈게요. 조금 있다가 여기 하단 어떻게 우리 잡았는가 한번 인증 들어갈 겁니다. 저점은 6,950원이고 우리 얼마에 잡았더라? 7,090원에 자, 매수가 들어갔고요. 그 전부터 지시가 있었습니다. 아마 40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여기도 완벽했죠? 그 다음 여기 팔아먹으라 지시 내렸습니다. 얼마였더라 이게? 8,800원 일단 팔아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어떻게 여기 매수가 잡았는가 한번 인증 들어갈게요. 조금 있다가. 자, 분석 빠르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 현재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전 이거라고 봅니다. 뭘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자, 보겠습니다. 우리가 고사성어를 보게 되면 지피지기면 백전불태하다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내 자신을 알았을 때 비로소 전투에 임함에 있어서 위태롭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누구를 알아야 되죠? 적을 알아야 돼요. 적을. 적이 누굽니까? 세력이죠, 세력. 내 자신을 아는 것은 무엇입니까? 현재 상황, 나의 평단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여력, 그 다음에 내가 원했던 목표가, 그리고 자, 세력의 분석을 끝낸 상태에서 실제적인 목표가 어디까지 나올까, 이런 분석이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매수매도 함에 있어 위태롭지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분석 한번 들어갈게요. 자, 가장 중요한 게 시총입니다. 1조 4,941억이에요. 최대주주 노갑선이가 8.5, 85를 갖고 있고 유동주식은 91.15입니다. 외인의 지분이 6.15%, 개인과 기관이 85%입니다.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현재 우리 기술이 현재 지금 공시 같은 게 있긴 해요. 약간 조금 다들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자, 공시를 보게 되면 종목 공시 나와 있죠. 여기 있네요. 자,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었죠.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지정일이 1월 22일이고 여기에 있는 내용을 자세하게 뜯어보면은, 자, 보겠습니다. 자, 해제, 아이고 또 페이 또 말 안 듣네요. 아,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바쁘실 텐데. 자, 투자 경고 종목 해제 최초 판단일이 언제다? 2월 4일입니다. 그 기준일이 1월 14일자와 2월 28일자입니다. 그래서 두 개 다 만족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최 박사가 아예 적어놨죠? 자, 적어놨습니다. 아래쪽에 적어놨을 건데요. 자, 아, 이렇게 보여줄 걸. 아, 죄송합니다. 아, 공매도 과열 지정이군요. 정신이 없어요. 자, 일단 이 가격 넘으면 안 됩니다. 여기도 넘으면 안 돼요. 즉 7,990원을 넘으면 안 됩니다. 종가상 2월 5일 기준, 아, 4일 기준이에요. 자, 그러면은 주가는 자, 종가기 때문에 위로 찌르고 빠질 수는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만 유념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세력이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이 되면서 공매도 거래가 오늘 한시적으로 금지가 되었는데 오늘 상승률이 조금 거시기 하죠? 네, 좀 거시기 합니다. 마음에 안 드셨을 거예요. 아, 다른 종목은 막 날아가는데 내 거만 막 4%밖에 안 가니까 좀 섭섭할 수 있지만 우리는 찐득하게 기준을 삼으면서 천천히 매집을 진행하는 겁니다. 여태 그래 왔어요. 자, 그럼 첫 번째, 현재 외인들이 공매도를 하도 쳐대니까 공매도 막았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외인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공매도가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가장 중요한 건 이 주가를 올려줬던 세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들의 주포 세력을 찾고 단가 찾는 게 우선입니다. 얘들이 공매도 쳐봤자 내려가는 건 한정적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던지면은 마이너스 90%가 빠질 수 있습니다. 애들을 분석하셔야죠. 그랬을 때 지난 1년간 누가 매수하고 있고 매도하고 있습니까? 자, 딱 봐도 지금 여러분들 외국계가 지금 물량을 지금 근래에 지금 쓸어 담고 있어요. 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기관계가 지금 물량을 좀 압도스럽기 때문에 기관계 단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현재 개인들의 물량 연이어 지금 물린 삼 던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기관의 평단가 5,435원입니다. 외인의 평단가 4,046원. 자, 차명 세력도 있고 여러분도 같이 있는 겁니다. 4,433원입니다. 자, 그랬을 때 평단가 좀 넘네요. 5,435원 잡았을 때 이들은 몇 프로 수익일까요? 자, 이거를 모르시면 안 됩니다. 자, 항상 우리가 고점인가 저점인가 판단할 때에는 평단가 기준 놓고 보는 겁니다. 물론 엘리어트 파동도 굉장히 중요하죠. 조금 있다가는 최 박사가 엘리어트 파동으로 주가에 잠깐만요, 위치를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좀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400원 잡아볼게요. 5,400원 좀 내려보겠습니다. 5,400원 30원 딱. 오늘은 거의 맞네. 자, 어허, 이놈들 수익 얼마 안 되네요. 이거 64%면요 하한가 두 번이면 손실입니다. 못 던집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는 결론이 났습니다. 이 세력 너무 새끼들 못 던지구나 물량을. 그래서 올려줄 수밖에 없구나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슈와 재료를 바탕으로 개미가 사주게 만들어야겠죠. 그 다음에 세력이 특정 차트 패턴을 만들면서 털어먹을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잠깐 쉬어갈 겸 이슈부터 할까요? 자, 현재 코스피 코스닥이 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자, 저는 코스피가 최고점이 얼마로 보고 있냐?
아마 대한민국 최초로 말했을 거예요. 제가 5600에서 5700이면 마지노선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은 3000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한 2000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부터 어마어마한 상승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현재 원전, 어이구, 어허, 쭈쭈. 자, 보겠습니다. 뭘 잘못 누르면 이래요. 자, 그래서 원전 국민 지지가 90%가 돌파됐기 때문에 자, 원전 건설의 명분을 챙겼으며 현재 한전 재평가로서 베트남 시장이 지금 수주가 지금 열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 원전을 꼭 정치적으로 보지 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짓겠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로봇 테마주가 핫한데 전기로 돌아갑니다. 배터리가 전기예요. 그러면 그 전력 어디서 생산합니까? 자, 반도체, AI 테마주, 로봇 다 엮여 있는데 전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원전주가 뛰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자, 이분도 말씀하셨지만 KSMR이 책임이다라고 합니다. 결국 건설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호재가 계속 나온다는 것이 확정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럼 어때요? 자, 보겠습니다. 어떻게 올려줄까? 이거 했죠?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주가가 A, B, C 박스권이 나오거나 아니면 잘못 판단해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에는 여기 돌파하면 시장가 따라간다. 여기 시장가 따라간다. 내려오면 여기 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주가 현재 1시간 봉으로 크게 봤을 때 어떤 모양이 보이고 있죠? 이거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말했습니다. 포렉스 마스터 패턴이라는 게 있다. 일명 3마켓 패턴인데 맨 처음에 contraction, 응축 단계가 이어집니다. 횡보예요. 어찌 보면은 고점이 일정하진 않습니다. 저점도 일정하지 않는데 박스권을 만듭니다. 여기죠, 1번. 그 다음에 위아래를 깨는 일종의 개미털기, 확장 구간, expansion이 나옵니다. 그렇죠? 개미를 두 번 존나게 터는 겁니다. 자, 한 번만 털 수도 있어요. 자, 여긴 두 번 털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박스권, 이 전체 물량에 대해서 average price, 평균 가격에 도달했을 때 잠깐 쉬어간 상태에서 쏩니다. 세력이. 최 박사가 여기를 잡아드렸잖아요. 여기 잡아드렸습니다. 여기 잡아드렸고. 자, 인증 가능하면 하겠습니다. 자, 실력 믿으시죠? 그래서 최 박사가 여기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린 겁니다. 여기까지 177%. 기간 얼마 걸렸다? 이게 언제였더라 이게. 어허. 자, 제가 까먹었니 미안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주가가 contraction, 박스 쳤고 위아래 두 번 털었고 올라가니까 이제 박스더라 하고 싶은 말 이거였습니다. 아, 최 박사 내려오면 어떡하죠? 박스는 대칭만큼 내려가니까 한 여기쯤에서 추가 매수를 받아볼 수 있는데 이것은 제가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그래서 내려오다도 전혀 겁먹지 마세요. 제가 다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자, 그럼 목표가를 왜 여기를 잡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일단 대한민국 최초로 여기 맞았습니다. 박수 주시고요. 여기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안 궁금하세요?
자, 그걸 알려면은 우리가 주가를 월봉으로 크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봉 상관없어요. 자, 주가의 고점과 고점 이어보겠습니다. 저점과 저점 이어볼게요. 주가는 어떻게 가죠? 자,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뚫으면 시작과 따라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때가 24년도 8월 11일일 거예요. 제 방송 날이 처음 날이고, 우리기술 머리털 나고 처음 알았습니다. 제가 여기 잡아드렸잖아요. 여기 모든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기 수익 챙겨드렸는데 인증 영상이 없어서 못할 뿐입니다. 제가 개인 채널이 20 언제였더라? 4년 11월 25일 날 제가 팠기 때문에 그 전에는 없죠. 미안해요. 믿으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 특징이 뭐냐, 삼각수렴은 가장 긴 파동을 찾아요. 그냥 되면 됩니다. 이렇게 알려주는 방송 없어요. 진짜. 다들 눈 가리고 아웅으로 방송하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원리를 알려주는 방송은 없어요. 맨날 신놈의 새끼들 5일선 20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아이고야, 네 그렇습니다. 저 안 하잖아요. 그걸로 돈을 딸 수 있는 확률이 80%가 안 됩니다. 50%가 간당간당해요. 홀짝을 왜 합니까? 도박하세요. 자, 그래서 대칭만큼 되었더니 이상적인 매도 구간이 나왔잖아요. 최 박사 9,940원 일단 팔아라. 그 다음에 11,250원부터 12,700원, 그 다음에 16,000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이 끄트머리가 16,000원입니다. 정확히는 16,800원이요. 이것은 당일 수급에 따라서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 제가 판단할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알려드릴 예정이요. 제가 이거 안 한 것 같은데 오늘. 맞아. Cup and handle 패턴에 의하면 똑같습니다. 목표가가. 둥글게 말았죠? 손잡이를 만들었죠? 그래서 대칭만큼 올라가니까 또 목표가가 겹칩니다. 그래서 여기는 매도가 맞는 것을 보고 있고요. 아, 이거 제가 오늘 이거 안 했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우리기술 올라갈 자리요, 내려갈 자리요? 제가 여러분들 묻는 겁니다. 왜 다른 방송 안 하니까요. 자, 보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새로운 거를 들었을 때 기뻐해야 됩니다. 내 귀에 익숙한 것은 아는 정보니까요. 하나짝에 쓸모없는 거예요. 모르는 걸 들었을 때 기뻐해야 됩니다. 1 더하기 1을 알았을 때 기쁩니까? 아니면 수학적으로 뭐 고3들이 푸는 거 가장 어려운 거 30번 문제 풀었을 때 기분이 좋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걸 들어야 됩니다. 물론 쉽게 설명해 드리지만요. 저점을 찾습니다. 주가는 올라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갑니다. 세부 파동은 올라갈 땐 5개요. 내려갈 땐 3개입니다. 이게 주식의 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박스 하나, 둘, 셋 불규칙 조정 4, 5 내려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여기 하단까지 내려간 게 맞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사진을 한번 보여드렸죠.
원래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원래는 여기 2선, 그래서 여기가 불규칙 조정, 고점을 뚫는 척하고 내려가는, 그래서 이게 4입니다. 4파동. 그래서 5-1이 시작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보게 되면, 아 맞다, 죄송합니다. 여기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저 까먹었네요. 여기가 3-4고 여기가 3-5입니다. 이제 4파동 조정이 여기까지 원래 가는 게 맞는데, 아, 저 헷갈렸어요. 미안합니다. 아, 제가 헷갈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원래 이렇게 5가지 파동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의 수로 봤을 때 원래 이렇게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수렴하게 나와가지고 뚫으면은 박스를 치고 대칭만 골라가서 상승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뜰 겁니다. 그 신호가 나오면 최 박사가 매수하세요, 매수라고 알려드릴 거예요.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럼 최 박사가 또 인증 들어갑니다. 이거 잡았을까요? 이거 6,950원이 최저점입니다. 이거 진짜 잡은 사람 있다면 박수 한번 쳐줘야 돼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날짜가 1월 23일이죠. 우리기술 매수라고 쳐보겠습니다. 매수. 자, 이거 정확하게 쳐 나오더라고요. 아이고야, 이것도 그림 하나 가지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자, 금요일 보겠습니다. 금요일자거든요, 이게. 맞죠? 23일 금요일. 이거 같은데? 맞네. 자, 일단 차근차근 인증해 볼게요. 1월 23일 날에, 자, 7시 58분 우리기술 8140원대. 최박사 어떤 지시 내리죠? 시간이 다니까 이 가격이다. 그래서 일단 고점 돌파 시작과 따라가거나 7710원 매수 대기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시간 나와 있죠. 본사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차가 났네요. 아닙니다. 항상 끝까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게 이야기처럼 어디에 사고 어디에 팔라는 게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대기라 말씀드렸잖아요. 1월 23일 날에 10시, 9시 10분 우리기술 7,590원대 최 박사가 일단 매수를 지시 내립니다. 분할 매수 지시를 내렸고요. 바닥 다지기 콘크리트 붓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본 사람 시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 말고 월요일 날에 최 박사가 이렇게 다 알려드렸죠. 자, 보겠습니다. 자, 1월 26일 날에 최 박사가 8시 50분 우리기술 7,090원대 딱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올라간다. 할렐루야, 아멘. 사자. 매수라 적어드렸습니다. 본 사람 시간 나와 있죠. 여러분들께 필요한 게 이런 대응 아닙니까? 고점에 팔고 저점에 사는 꿈같은 타점. 그 어떠한 조작이 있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매수가 어디 알려드린 거죠? 항상 제 영상에 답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26일 저점 나왔으니까요. 23일 날에 제가 금요일날 찍어드렸죠. 24,500분 정도 보셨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3분 36초에 제가 뭐라 그랬죠? 개미 존나게 타고 갈 것이다. 어디에 살아?
개미가 존나게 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가까지 가기 위해서는 개미를 털고 가야 돼요. 자, 최 박사가 묻겠습니다. 우리 기술의 악재로 인한 하락은 아니죠. 물론 차트적으로 봤을 때 당연하게 고점이라 말씀드렸고요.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예요. 자, 그럼 다시 분석해 볼게요. 자, W, X, Y, X 삼각수렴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이 여기 삼각수렴인데 깼습니다. 그러면은 고점이 3번 나왔는지 저점이 3번인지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습니다. 하방으로 터졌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매수 받아볼 겁니다. 현재 시간의 단일가 기준 7,340원입니다. 현재 가격보다 약간 이죠. 한 틱 50원부터 매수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 자, 뒤로 가서요. 이건 잠깐만 그냥 말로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항상 가격지 오차가 나니까 제가 수정해 드렸죠. 자, 수급 보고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적어드렸는데 1차, 2차인데 조금 아쉬워요. 우리 8,800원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아, 네, 그렇습니다. 원래 어떻게 가야 됐었냐? 정상적인 파동이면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원래 여기 멈춰야 돼요. 손잡이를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런데 과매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전략을 좀 바꿨습니다. 하씨, 이놈의 새끼들 봐라 이거. 하, 기분 나쁘네 이거. 내가 지금 이렇게 당했다고? 그래, 니도 한번 뒤져봐라. 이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최박사 도와드릴 테니까요. 이렇게 작정했습니다. 아마 세력이 제 영상 보는 것 같아요. 여기 맞고 여기 맞으니까요. 제 거 영상 보고 그냥 올려주고 뺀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래서 최 박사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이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나 인증하고 마칠게요. 자, 1월 28일 날에 9시 14분 우리기술 8,580원대 최 박사 뭐라 그랬죠? 아이쿠, 이렇게 저점 매수 기회가 이렇게 하면서 매수 사인 알려드렸습니다. 본 사람 시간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모든 걸 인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거 조작을 해요? 맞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최박사 여기 잡아드린 거 여기 저점이 얼마더라? 여기가 잠깐만요. 8,390원이었네. 최 박사가 얼마에 잡으라 그랬죠? 항상 오차범위 안에 다 있죠? 이런 사람 없습니다, 진짜. 그래서 최 박사가 여러분들, 자, 구렁텅이에서 자, 꺼내서 천국으로 인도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자, 필요하신 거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외우기 어려우시면은 자, 제 거 영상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습니다. 자, 댓글을 클릭하시고요. 파란색의 링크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거든요. 자, 그 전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시원하게 달아주세요. 최 박사가 이 부적을 언제 만들었냐. 파일 정보 보면은 제가 이거 8월 달에 방송하고 한 달 뒤에 아이디어 내가지고 9월 달에 만든 것 같네요. 그래서 나와 있죠? 우리기술. 자, 그때는 떡상이라고 하시면 떡상이라고 댓글 적어주시면 올라간다 했는데 이제 조금 바꿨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자, 댓글로 어떤 거 남겨주냐. 우리기술. 자, 우리기술 폭등이라고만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16,000원 가지 않겠어요? 최박사가 기분 좋아가지고 여기 오면 매도하세요라고 알려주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게 소통방이다. 우리기술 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혹시라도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분들 바쁘다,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 우리기술 문자, 상담 받고 싶다, 자, 우리기술 상담 남겨주시고요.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고, 지금 이벤트 하나 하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문자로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VIP 추천주 한 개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정말 궁금한 게 있다면 물어보세요. 삼성전자 어때요? 뭐 두산 에너빌리티 어때요? 한화오션 어때요? 이런 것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지금 매수해야 됩니까? 매도 차례입니까? 아니면 내가 매도했을 때 어느 종목에 투자해야 되나요? 테마주가 어떤 겁니까? 이런 것들 물어보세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문자로 두 글자 구독 남겨주시고 VIP 받아보시고요. 또는 나는 다양한 종목을 매일같이 받고 싶다, 아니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복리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병오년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붉은 말의 해처럼 우리가 달려나갈 겁니다. 수익률로. 자, 이게 삼국지의 관운장이죠. 이게 아마 이게 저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이끌어 드린다 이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제가 설명 잘못했네요. 제가 말이죠. 제가 말이고 여러분들을 이끌어 드릴 거예요. 이렇게 이끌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마주가 이제 어디로 갔죠? 이제 바이오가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바이오, 반도체 지금 가고 있어요. 이제 원전 살짝 죽어갔는데 돕니다. 애들 죽으면 애들 또 뛰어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최박사 여러분들 테마주 성격으로서 자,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그러려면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복리 이벤트 참가하고 싶다. 시드가 필요하죠. 100만원 좋습니다. 자, 500만원 기준으로 봤을 때 30% 한 번씩만 먹으세요. 욕심 부리지 말고 12번 먹으면 1억 됩니다. 이것만 하세요. 이것만. 꼭 뭐 몇천만 원 몇 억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500만 원으로 쪼개보세요. 그리고 몇 개를 성공시켜 보는 겁니다. 아, 실패할 수도 있겠죠. 도중에 어느 지점까지는 성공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용기 있게 도전하세요. 시드가 낮으면 어떠지? 아, 낮으면 좋죠, 여러분들. 여러분 100억 있으면 돈 많이 딸 것 같죠? 못 땁니다. 100억에서 마이너스 10% 10억이에요. 끈기 있게 12달 따라오세요. 2월달 하락장 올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떡합니까? 버텨야지. 자, 끈기 따라오시고 패기 있게 손절은 손절, 익절 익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2026년 신년 복리 이벤트 참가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문자로 두 글자 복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났고요. 저는 내일 8시에 소통방과 문자 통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